야, 이게 한국 그린 상태입니다 지금. 이 바둑판도 아니고 이게 뭐 이런 데서 어디를 공을 칩니까? 야, 십 미터가 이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거? 바둑판도 이거보다 낫겠다 진짜. 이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그린, 그린입니다. 그린.
이 정도는 아니다.
와, 진짜 최악의 골프장입니다. 앞에 앞뒤로 계속 밀리고 그린 상태는 엉망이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산시에서 그게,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어, 진짜 좋아.
조프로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골프장에 대해서.
그래도 그린 좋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이것짜리가. 한참,
여기는 이런 골프장은
해운대 비치가.
부산 한참 공사해가지고.
돈을 받으면 안 돼. 입장료를 입장을 하면 안 되고 휴, 휴장을 해서 수리를 해야 돼.
이거는 공을 칠 수 있는
예, 말이 안 돼.
그 그때는 또 내가 적응이 안 되더라고.
곳이 아닙니다. 이거 뭐
비치에서 썩은 데서 치다가.
대한민국 국민인데 이거는 너무한 것 같습니다. 아, 아, 뒤에가 이래 맥히고
그래, 카메론, 너 카메론 알지?
앞에도 이래 막혀 있고
카메론 낭만가 있잖아. 너 감옥
물만 뿌리면 좋은 골프장인 줄 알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래, 씨발, 그거 원래가 느끼고,
원래 공부다니도 두 대.
어?
그린이 안 좋게.
설마 오버됐나? 아,
그린 저기 저 찍히 다 찍어라 지금. 누르기.
멀리서도 보이시죠? 허연 거.
재활용아.
아이고.
이게, 이게 잔디입니까? 야, 페어웨이 주위에 첫 번째, 두 번째 홀 지금 다 이렇습니다. 이게, 이게 그린입니다.
와.
씨발, 이, 이게 그린이가. 어, 사장님도 놀라지 마십시오.
아, 들어도.
이거 지금
들어도 일단은 너무 빨리 쳐.
야, 이거 티를 어디다 꼽아야 되노 도대체.
티를 꼽을 데가 없습니다. 운동장 아닙니까? 운동장. 백사장, 백사장도 모래가 이거보다는 작겠습니다.